그림과 같이 길이가 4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고 중심이 5인 원 C가 있다. 원 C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각 PAB를 세타라고 할 때 선분 AB 위에 APQ가 2세타를 만족시키는 점을 Q라고 하자. 자, 여기서 요거 세타고요. 자, 여기서 또 2세타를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고요. 만나는 점 Q 이렇게 합니다. 직선 PQ가 원 C와 만나는 점 P가 아닌 점을 Q라고 R이라고 했고요. 중심이 삼각형 AQP의 내부에 있고 두 선분 PA, PR에 동시 접하는 원을 C-라고 하자. 원 C가 점 O를 지날 때 그랬습니다. 이게 뭐냐면 자, 이 안에 여기 요 선하고도 접하고요. 이쪽 선하고도 접하고 원의 중심 O도 지나는 원을 그립니다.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는 겁니다. R. 삼각형 BQR의 넓이를 S라고 하자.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S고요. 그때 세타가 0으로 갈 때 R분의 세타, R분의 S의 값. 자, 여기 반지름 분의 요거의 비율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세타가 0으로 가기 때문에요. 요 R과 S를 세타를 표현해 준 다음에 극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좀 알 수 있는 것들을 볼게요. 자, 원 중심 있죠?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, 자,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, 자, 요거 반지름 반지름 같죠? 반지름 길이가 2네요. 지름 길이가 4라고 했으니까 이거 반지름 2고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거 2가 될 거고요. 자, 이쪽 각이 이등변이니까 여기 세타가 되겠죠? 세타, 세타. 나머지 각도 이렇게 세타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원에 C-의 중심이 있고요. 여기 접하니까 수직이겠죠? 여기가 반지름 R이 되겠죠? 요 전체 길이 요만큼 2니까 이것도 반지름 R이기 때문에 2에서 R을 빼면 나머지 이쪽 길이가 이쪽 길이가 2-R 이렇게 돼요. 그럼 여기서 우리 R과 세타의 관계식이 나오죠. 여기 요 길이분의 요 길이가 사인입니다. 사인. 그래서 사인 세타 값이 2-R분의 R 이렇게 됩니다. 2-R분의 R. 자, 이거 정리하면 R을 세타로 바꿀 수 있겠죠. 이렇게 곱해보면은 2 사인 세타 빼기 R 사인 세타가 R 이렇게 되고, 자, 넘겨서 R로 묶어보면요. 1 넘어가면 플러스 사인 세타가 2S 이렇게. 그래서 R은 1 플러스 사인 분의 2 사인 이렇게 됩니다. 자, R은 세타로 표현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이쪽에 보면은 자, 이쪽 각이, 자, 요 각과 원주각이 여기 2세타죠. 요 AB, AR 호에 대한 원주각 2세타, 여기도 2세타 이렇게 되고, 마찬가지 이쪽은 세타면 이것도 원주각 같이 세타가 되겠죠. 이쪽 각도 삼각형의 합이 파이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3세타. 일단 각은 다 표현했고요. 길이를 좀 알아내면 되는데, 자, 이거 연결시켜 볼게요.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이게 지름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 됩니다. 직각. 지름 길이는 전체 길이가 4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하고 요거 관계가, 그러니까 요 길이를 표현했어요. 여기 사인이기 때문에 4 곱하기 사인, 요쪽 각이네요. 요쪽 각을 알고 있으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코사인 관계겠네요. 코사인. 그래서 요쪽 길이가 4 곱하기 코사인 2세타가 됩니다. 곱하기고요. 그 다음에 넓이 걸리면 이제 변 하나만 알아내면 되겠죠? 자, 이쪽 길이를 제가 x라고 잡을게요. 미지수로 잡고 각과 변 두 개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요거에 대응하는 각이 2세타니까요. 사인 2세타분의 x는 여기는 마주보고 있는 각이 이겁니다. 파이 마이너스 3세타 사인 파이 마이너스 3세타 분의 4 코사인 2세타. 자, 그럼 x 값이, 자, 요거 곱해주면 되겠죠? 그죠? 요거 간단히 할게요. 2분의 파이 곱하기 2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인이고요. 사인 3세타에, 자, 요게 파이 빼기 세타면 2사분면 각이니까 그대로 사인 플러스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4 코사인 2세타 곱하기 곱하면은 사인 2세타 이렇게. 자, 그럼 넓이를 표현할 게 있죠. 넓이가 2분의 1 AB 사인 세타 공식을 이용하겠습니다. 2분의 1 곱하기, 자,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4 코사인 2세타예요. x 값이, 자, 요거였죠? 요거 써보면은 사인 3세타분의 4 코사인 2세타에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고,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 4 코사인 2세타 곱하기 사이각 사인 사이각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요게 s가 됩니다. 이제 문제가 s를 r로 나누는 거니까요. R 밑에다 써보고 바로 나누겠습니다. 자, r 값이 아까 1 플러스 사인 분의 2 사인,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2 사인 세타. 자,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죠. 자, 세타가 0으로 가면요, 코사인 0은 1입니다. 그러니까 코사인은 어차피 다 이렇게 사라지겠죠. 코사인 2세타 사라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세타, 사인 세타 분자 양변 분자 이렇게 나누면은 사라지겠죠. 지금 여기 이렇게 나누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전체. 그 다음에 2도 이렇게 나누면 여기 2 되고요. 여기 2, 2도요. 분자 분모 나누면 이렇게 다 사라지겠죠. 그리고 사인 0도 0이기 때문에 사라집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1 더하기 0분의 어차피 뭐 1이니까 또 1만 남고요. 여기만 보면 되는데, 자, 여기서 보면 사인 3세타분의 사인 2세타 요 값이 계수만 봐서 3분의 2가 되죠. 3분의 2가 되고 요 4가 살아남았어요. 그래서 3분의 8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곱하기 또 45가 있죠. 45이니까 여기 45를 곱하면 되겠죠. 곱하면은 15, 120.
최종답은 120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